안녕하세요, 도니입니다. 오늘은 요셉 공략 입문자 편입니다. 가시죠! 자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입문자 편입니다. 요셉을 스킬을 모두 잘 알거나 많이 해보신 분들은 뒤로 가기를 살짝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시작해봅시다. 일단 스킬부터 요셉의 패시브 스킬, 요 사진 속의 세계 엄청 길게 쓰여져 있죠? 아, 이 아이는 되게 복잡한 아이예요. 자, 요거를 간단 복잡하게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요셉은 일단 맵 곳곳에 있는 사진기들을 이용해서 사진을 찍습니다. 그 사진을 찍으면 멈춰진 가상 공간이 생기는데요. 그 가상 공간을 찍힌 사진을 통해서 들어갈 수가 있어요. 아니면은 요거 순간 촬영, 존재감이 어느 정도 차서 스킬, 요 스킬을 사용할 수 있으면 자유롭게 드나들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요것도 한번 사용하면 쿨이 있죠. 한 칠 초인가? 십 초? 그 정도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요셉은 사진 속에 들어가서 생존자를 공격하고 의자에 앉힐 수 있는데 그 효과는 현실 세계에서 반의 피해가 반영이 됩니다. 자, 기절을 시켰을 때 반이 달고요. 의자에 앉혔을 때 기절을 합니다. 요것만 아시면 돼요. 의자에 앉혔을 때 기절. 요것만 아시면 됩니다. 아무리 때린다고 해서 기절을 시켜놔도 현실 세계에서는 기절을 안 돼요. 의자에 앉혀야 기절입니다. 요거 알으셔야 돼요. 요거 중요한 겁니다. 중요 체크 포인트. 더 설명을 하면은 너무 복잡해져요. 그냥 의자에 앉히면은 기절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케이? 그리고 생존자도 사진 속으로 들어와서 돌아다닐 수가 있어요. 해독기를 돌릴 수도 있지만 해독기를 완료할 수는 없습니다. 사진 속 세계에서 해독기를 완료할 수는 없어요. 자, 그리고 사진이 찍힐 시점부터 끝날 시점까지 돌린 해독기가 반 정도만 반영이 됩니다. 오십 퍼센트만 반영이 돼요. 오십 퍼센트가 깎인다는 소리죠. 돌린 거에. 근데 완료된 해독기는 해당이 안 됩니다. 완료된 해독기는 다시 돌아가지 않아요. 그냥 완료된 거예요. 여기까지. 오케이? 이해하세요? 여보세요? 자, 그리고 다음 스킬. 시공의 잔상이라는 스킬입니다. 이 스킬은 존재감이 꽉 차면은 발동이 되고요. 이 스킬은 십오 초간 요셉이 발자국을 남깁니다. 그 발자국을 카드를 돌려서 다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스킬이죠. 잘 사용하면은 괜찮은데 사용하기가 좀 까다로워요.
그리고 기본적인 패시브 스킬로 요셉은 일 점 오 배의 데미지를 입힐 수 있습니다. 원래 다른 애들은 반피가 다는데 얘는 사분의 삼 피가 단다는 거. 네, 마지막으로 요셉의 인격과 특성을 보고 갈게요. 자, 요셉 인격은 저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. 감시자의 필수라고 생각하고 있는 만류와 이명을 찍어줬고요. 그리고 이 붕괴라는 인격을 찍어줬어요. 요거를 찍어야 치료에 걸리는 시간이 증가해서 저한테 시간을 벌 수가 있습니다. 자, 기절되는 상황이 많기 때문에 요거를 찍어줬고요. 공황 하나 찍어줬고, 저는 한 명을 끝까지 쫓아가는 타입이라서 이 나 파괴 욕구를 하나 찍어줬어요. 판자를 부시는 속도가 이게 하나라도 안 찍어주면 조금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거를 하나 찍어줬습니다. 원래 여기 세 개가 있었는데 요로 하나를 보내줬습니다. 자, 요거는 참고만 하시고요. 자기한테 맞춰서 찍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자, 그리고 저한테 제일 잘 맞는 텔레포트. 저는 어떤 감시자를 쓰더라도 텔레포트를 제일 많이 써요. 이번 영상은 아시다시피 입문자 편이기 때문에 구매를 고민하시거나 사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는 실전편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도니클라스였습니다. 뿅!